안녕하세요 여러분, 리즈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다시 인사를 드리는데 어, 오늘은 준비한 이야기가 좀 길어서 저희 김송희 매니저님이 도와주시기로 하셨어요. 그래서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러분들께서 질문해 주신 그 큐 앤 에이 총집합입니다. 그래서 정말 많은, 어, 질문들이 도착을 했는데 저희 송희 매니저님께서 알차게 또 뽑아주셨거든요. <laughs>
맞아요. 그래서 제가 아, 질문이 정말 많은데 일단은 저희가 이제 질문들이 이메일이나 이제 인스타그램 디엠으로 문의가 많이 들어오는데 이걸 이사님이랑 제가 이제 같이 관리를 하잖아요.
음.
근데 최근 캐세이퍼시픽 공채가 엄청 많이 연달아서 나오고 있어요. 근데 이거에 대한 생각은 일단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일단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번 캐세이 공채가 제가 봤을 땐 역사상 유례가 없는 <laughs> 진짜 역대급 공채가 아닌가 싶어요. 이렇게 한꺼번에 많은 승무원의 수를 채용을 해가는 것도 처음인 것 같고, 그리고 보통 한 번 공채가 나면 칠 년에서 십 년 정도, 어, 주기적인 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번에는 그런 것도 없이 정말 연달아서 공채가 난 거잖아요. 그래서, 음, 만일 이번 공채가 끝나면, 이미 기존에 여러 번 공채가 났었으니까 이번에 공채가 끝나면 약간의 텀이 조금 있지 않을까 하는 개인적인 생각이 있어요.
아, 그럼 이번 채용이 끝나면은 공채가 또 나기는 할까요?
글쎄요, 뭐 제가 인사 담당자도 아니고 뭐 회사의 그 decision maker도 아니어서 뭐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만일 회사 측에서 어, 크루가 좀 더 필요할 것 같다라고 하면은 나는 거고, 아니면 뭐 칠, 팔 년을 기다리시는. <laughs> 근데, 어, 제가 생각하기에는, 어, 이번에 조인하시는 분들은 하우징 지원이 삼 년이에요.
그렇,
그렇기 때문에 아마 삼 년 뒤에 뭔가 퇴사자가 많이 생기면 그때 기회가 오지 않을까? 약간 요런 개인적인, 지극히 개인적인 견해가 있습니다.
아, 그러면은 이번에 공채가 끝나면 사실 기회가 언제 올지는 아무도 장담을 못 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번에 기회가 있을 때 어떻게든 합격을 하는 게 맞는 거겠네요.
맞아요.
아, 그러면은 이제 합격한 분들이 가기 전에 준비해야 되는 것들에 대한 질문도 엄청 많이 해주셨었잖아요.
어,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그건 준비해야 되는 게 어떤 것들이 있을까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뭐 어떤 분들은 뭐, 어, 그물망 핀도 가져가야 하나요? U자 핀은 몇 개 정도 챙겨야 하나요? 이렇게 여쭤봐 주시는데, 솔직히 그런 건 두고 가셔도 홍콩에서도 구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뭐 굳이 한국에서 못 사셨다면 홍콩에서 구입하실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는 걱정을 안 하셔도 되는데, 제가 가장 중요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영어 실력과 체력. 어, 그래서 최근에 수진이가 갔잖아요.
음, 네.
그래서 수진이가 <laughs> 문자가 와서 이사님 체력 matters. <laughs> 완전 matters. 이렇게 왔어.
아, 체력이 제일 중요하, 중요하고, 그 다음에 영어 실력.
음,
그러니까 영어가 사실은 승무원 트레이닝이 다 영어로 이루어져서 그런 거죠?
맞아요. 음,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어, 볼륨 파이브라는 책을 배워요.
아,
근데 진짜 두께가 딱 요 정도만 해요. 이게 처음부터 끝까지 물론 삽화도 들어가 있지만 영어로 빽빽하게 다 있어요.
음, 음.
그거를 트레이너가 교실로 들어와서 처음부터 끝까지 영어로 막 머릿속에 이렇게 우겨 넣어. 그래서 그거를 다 외우고 이미지화 시켜서 이해를 한 다음에 트레이너가 이제 물어보면 바로바로 질문을 할 수 있게끔 그렇게 해야 돼요.
그럼 그거를 미리 공부해 갈 수는 없나요?
음.
트레이닝 스쿨 교재를 먼저 구하거나 이런 게 가능하지 않을까요?
어, 제가 알기로는 가능한 게 없고, 어, 만일 정말 지금 현직 캐세이퍼시픽 크루 아는 사람이 있으면 이렇게 뒤로 몰래 구할 수는 있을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있지만, 그게 이제 저작권의 보호를 받고 정말 이제 회사의 재산이에요.
아, 음,
그래서 그만둘 때 그 책을 반납을 하고 와야 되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외부 유출은 쉽지 않을 것 같고, 근데 뭐 어떻게 구글에 검색을 해보시면 비행기 기종이랑 그 저희가 트레이닝 스쿨에서 배우는 내용들이 일부 있긴 있어요. 그러니까 비행기 기종에 따른 뭐 비상구 개수, 그리고 뭐 비상 탈출 뭐 매뉴얼이라든지 뭐 그런 거, 그런 거를 대충 이제 공부를 하셔서 좀 이미지화해서 아, 약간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겠구나 하는 생각을 가지시면은 뭐 좀 나름 수월하지 않을까? 약간 그런 생각이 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 캐세이는 진짜 그 세이프티 트레이닝이 정말 완전 지옥 불맛이다 라고 많이 들었거든요. 근데 이사님 직접 겪어보셨잖아요. 어떠셨어요?
이게 <laughs> 세이프티 트레이닝 때 정신을 바짝 차리셔야 되는 이유가 아직 완전 정식적으로 회사의 자원이 된 건 아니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요 세이프티 트레이닝을 받는 중에 요 교관이 아, 얘는 좀 애가 좀 몽차차스러운데 싶으면, 그러니까 몽차차라는 애가 좀 아, 어리바리한데 하면 자를 수 있어요. 어, 근데 회사는 거기에 대해서 크게 터치를 안 해요.
어, 음,
왜냐하면 우리는 세이프티가 가장 중요한 거기 때문에 요 트레이너가 봤을 때 어, 얘는 그 안전교육 쪽에서 애가 조금 문제가 있어 보인다 라고 하면 그 애는 분명 언젠간 미래에 문제를 일으키겠죠. 그렇기 때문에 회사에서는 세이프티 트레이너의 재량으로 얘는 아니다 라고 결정을 한다면 보내버려요, 집으로. 어, 그래서 safety trainer의 말을 굉장히 잘 들어야 하고 수업 시간에 안 찍힐 수 있도록 공부를 잘 하셔서 safety trainer가 무슨 질문을 한다면 바로바로 대답을 해야 하는 거죠. 음.
공부를 엄청 열심히 해야, 해야 되는 거네요.
음.
그럼 그거, 그 중에서 생각나는 예시 같은 게 혹시 있으세요? 저 궁금해서.
있죠. 아, 그게 아, 일단 팁을 또 하나 알려드리자면 요걸 한번 물어봐요.
네.
그러니까 그 safety training 때 트레이너가 딱 들어와요. 그래서 아, 우리 저번에 어디까지 했지? 그러면서 엘리자베스, B C F operation 딱 물어봐요. 그러면은 뭐가 바로 나와야 되냐? Lift up, lift the safety catch, hold the unit upright, squeeze the lever to do the side test, aim the nozzle at the base of fire, and discharge, use sweeping motion. 요게 바로 나와야 돼요.
아,
어. 근데 여기서 어, 주의할 점이 영어를 굉장히 잘하시는 분은 뭐 lift the safety catch 여기까지 괜찮아. 근데 hold the unit upright 요거를 할 때 hold it tight 아니면 뭐 hold it properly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다든지 use sweeping motion 하면은 그거 대신에 wave it from left to right slowly 뭐 이런 식으로 묘사를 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완전 엄청 혼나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단어를 딱딱 짚어주셔야 돼요. 그래서 뭐 뭐라 그래야 되나?
어.
Squeeze the lever to do the side test 요거 할 때도 squeeze the handle 이라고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단어가 바뀌면 이제 safety training은 트레이너는 얘 공부 안 했구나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찍혀요. 그렇게 해서 찍히면 트레이닝 끝날 때까지 찍히는 거야. 네.
그 이사님은 그거를 오래 됐는데 지금 정확하게 wording을 확실하게 다 기억하고 계신 거잖아요. 그 얼마나 <laughs> 그 당시에 시달, 시달리셨으면.
엄마, 아빠, 이거를 이거를 진짜 엄청 뭐 시달렸다기보다는 되게 엄격하게 가르쳐요.
아, 근데, 네, 맞아요.
그래서 그만뒀는데도 기억을 하잖아.
그럼 그거 트레이닝을 이렇게 해서 다 통과를 했어요. 근데 시험을 못 보면 수도 있잖아요. 그럼 어떻게 돼요?
이것도 진짜 일어나선 안 되는 일인데,
네.
어, 일단 시험을 치잖아요. 쳐서 팔십 점 이상만, 각 과목당 팔십 점 이상만 되면 통과해요. 통과인데, 아, 이게 진짜 너무 운이 안 좋게도 점수 배점이 그 Dangerous Goods는 좀 달라요. 그러니까 문제가 다섯 문항이 나왔나? 그랬어요. 저 때는. 그래서 한 문제만 틀려도 팔십인 거야. 두 문제 틀리면 탈락인 거죠.
그래서 요런 식, 이것, 이것, 이 분야 때문에 재시험 보는 사람들이 좀 있었어. 어.
아,
근데 그거를 통과를 하면 다행인데, 그거 통과 못하면은 그것도 이제 굿바이, 바이바이.
그럼 거기서 잘리는 건가요?
네.
아, 혹시 또 그러면 더 딴 거 주의할 사항이 더 있을까요?
그 수업 시간에 조금 약간 <laughs> 왜 강사를 해보셔서 아시잖아요.
네.
그 수업 시간에 공부하는 척하는 애들이 있어요.
아,
<laughs> 그러니까 분명히 정신은 다른 곳에 가 있는데 뭔가 하고 있는 척하는 사람들.
음, 음,
근데 이제 본인은 내가 트레이너를 잘 속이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겠지만 강사를 해보셨잖아요.
네.
어때요? 보이나요? 안 보이나요?
보이죠? 그런 건 보이죠.
보여요. 어. 진짜 집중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수업에 집중을 못하는 것 같다? 라고 하면 이제 그때부터도 이제 또 둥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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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동네북이 되어서 군기 반장의 희생물이 되는 거죠.
아, 그러니까 저도 강사 출신이니까 그런 게 뭔지 느낌이 오는데 수업 시간에 이제 공부하는 신용을 한다든지 아니면 집중을 못한 애들이 눈에 띄잖아요.
음. 음.
그러면 그런 애들 위주로 저는 질문을 좀 하는 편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돼요.
네.
<laughs>
네, 그러면 이제 그게 이제 학생, 그 학생한테는 아, 내가 선생님한테 찍혔나? 이런 생각이 들고 하는데 사실 그게 그 학생의 집중력을 끌어올리게 하려고 그런 것도 있잖아요. 그런 느낌이겠죠?
그쵸. 음. 집중력을 끌어올리고 그리고 주변 사람들은 경각심을 가지고 <laughs> 약간 요런 거.
아, 그러면 이제 서비스 교육은 어, 어떤지 그것도 질문 많이 있었거든요.
서비스 교육은 세이프티 트레이닝보다는 굉장히 easygoing해요. 그러니까 약간 좀 그렇다고 막 아, 칠렐레 팔렐레 놀고 웃고 그런 파티 분위기는 아니고 어, 이렇게 정해진 코스대로 딱딱딱 진행이 되는데 그래도 분위기는 세이프티 트레이닝보다는 많이 유해서 저는 좋았거든요, 솔직히.
음, 음, 아, 네,
근데 요 서비스 트레이닝을 어떻게 하면 통과할 수 있을까라고 궁금증을 가지실 법도 한데 정말 정상적이고 보편적이고 평범한 생각을 가지신 분들이라면 무난하게 통과를 하십니다.
네, 아,
예를 들어서 뭐 누가 칵테일을 주문을 했어요.
네,
근데 뭐, 아, 왜 이런 걸 주문해? 이러는 사람은 없을 거 아니에요.
네.
어, 그런 것만 아니면 뭐.
음, 막 트레이너가 빡빡하게 트레, 구는 트레이너도 있다. 뭐 이런 얘기도 들었거든요.
아, 아, 맞아요.
그런 걸 또 되게 걱정하시더라고요. 혹시 그런 거에 대한 예시를 하나 들어주실 수 있어요?
없지는 않아요. 근데 이제 그런 트레이너들이 없진 않은데, 어, 제가 느꼈을 때는
아, 네.
얘기만 들었어요, 저도. 다행히 제 기수에는 그런 트레이너들이 안 들어왔지만 다른 반의 트레이너는 이제 누굴 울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유가 음료를 서비스를 할 때 그 컵을 주잖아요, 손님한테. 그러면 요 림, 입 닫는 부분을 절대 만지지 말라고 해요. 그 위생 개념상. 그래서 컵을 요렇게 들어서 이렇게 밑, 컵 밑에 부분을 붙잡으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이 친구가 약간 이렇게 휙 이렇게 했나 봐. 그러니까 손 모양 안 예쁘다고. 너 승무원인데 우아하게 해야지 이러면서 손 모양 가지고 애를 그냥 이잡듯이 잡고, 그리고 이렇게 움직일 때 당황하면 좀 서두르게 되잖아요. 그리고 이, 이 사람이 빨리 하고 싶은 마음에 좀 빨리빨리 움직였더니 태도가 우아하지 못하다고. 그걸 또 그렇게 애들 앞에서 망신을 주고 어 막 차찬탱이라는 그 저렴한 레스토랑에서 일할 거면은 우리 회사에서 나가라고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아, 네.
근데 그 트레이너가 나중에 얘기를 들어보니까 약간 그 행동, 자기 기분이 행동이 되는 사람이었어.
아, 원래 그거, 그런 경우는 그 트레이너분이 조금 원래 그런 성향이 있는 분이셨던 거군요.
음. 음, 맞아요. 예. 그 기수는 약간 운이 안 좋았던 거죠. 음.
아, 그러면 너무 막 그렇게 하- 까다롭게 한다고 해서 막 너무 슬퍼하거나 그럴 필요도 없는 거예요, 그럼.
어, 맞아요.
네,
그러니까 막 저 트레이너가 유독 까다로워.
네.
어, 나한테만 막 하드 타임을 주는 것 같아.
음,
서럽다라고 생각하시기보다는 정신병자구나. <laughs> 아, 그렇구나. 아프구나. 그냥 그렇게 생각하시면 마음이 훨씬 편해요.
음. 그러니까 약간 또 이게 세이프티 트레이닝만 끝나면 서비스 트레이닝은 약간 한숨 돌리는 느낌인가 봐요, 이게.
제 개인적인 생각은 그래요. 저는 그런 느낌을 받았고, 그리고 이제 트레이닝을 하다 보면 트레이너가 이렇게 미션을 줘요.
아, 네,
이렇게 종이에다가 이렇게 막 적어서 너는 진상 고객 해.
네, 네,
너는 칵테일이 마음에 안 든다고 해. 이런 식으로 미션이 적힌 종이를 줘요. 그러면 그 미션을 받은 애들은 어떻게 해서든지 막 이렇게 눈치를 봐가면서 내 동기의 기분을 안 상하게 하면서 그 미션을 수행하려고 엄청 노력을 해.
네,
<laughs> 그러니까 이게 이 동기가 뭐야, 왜 갑자기 나한테 왜 이래? 나 통과시켜줘야지 왜 협조를 안 하지? 이렇게 서운해할 것도 없어요.
네.
미션 수행 중입니다, 여러분.
아,
어, 그러니까 뭐 섭섭하게 생각을 하실 필요도 없고 그냥 좀 더 유하게 가시면 돼요.
그럼 다시 그 세이프티 트레이닝에 대한 질문인데, 그 ditching이 어렵다는 말을 들어서 걱정이 된다.
음, 음. 음,
이런 연락도 주신 분이 계세요. 이게 뭐예요?
맞아요.
전 ditching? 맞나요? 아, 네.
ditching이 뭐냐면 정확하게 비행기가 불시착을 하게 되잖아요.
네. 네.
그럼 그, 그 불시착을 바다나 강이나 호수에 하게 되는 거예요.
아,
어. 그래서 그때 강이나 바다나 호수에 불시착을 하게 되면 얼른 비행기 문을 열고 그 raft라고 해서 무슨 큰 보트가 펼쳐져요.
네.
그래서 그걸 타고 탈출을 하는 훈련인데 어, 실제로 비행기를 물에 띄워서 문 여는 것까지는 하진 않아요. 그냥 그 raft가 물에 띄워져 있고 그 위에 승무원이 올라가는 거랑, 그리고 올라가서 이제 뭐 자리 배분을 한다든지 그 외에 그 뒤에 따라오는 이제 부수적인 그 비상탈출 임무들을 수행을 하는 그런 연습을 하는 건데, 그게 체력적으로 조금 힘들긴 하더라고요, 솔직히.
네. 음,
왜냐하면 이 raft를 올라가야 되는데 그 올라가는 게 쉽지가 않아요.
아,
일단 구명조끼를 입고 있는 상태고, 그리고 물 속에서 내 몸을 물 밖으로 꺼낸다는 게 좀 힘들어요.
아, 그럼 구명조끼를 입고 물 안에 있다가 구- 거기 위에 올라가는 거니까 엄청 체력이 필요하긴 할 것 같아요.
맞아요.
좀 꿀팁 같은 거 있을까요? 쉽게 올라가는 방법, 래프트 위에 올라가는 방법.
있죠.
어, 네.
이거는 제가 썼던 방법인데, 어, 이게 수영장이 얕잖아요. 그러니까 발이 바닥에 닿으면 쉽게 올라갈 수 있는데 이게 깊어요.
아,
깊어서 진짜 순수한, 순전히 그러니까 내 힘만으로 올라가야 돼. 그러니까 방법이 뭐냐면 <laughs> 좀 움직여야 되는데, 이게 구명조끼를 입었잖아요, 어차피.
네.
그러니까 뒤로 이렇게 쫙 누워요.
아,
물에 배영하듯이 이렇게 누워서 내 왼쪽 다리든 오른쪽 다리든 힘을 잘 쓸 수 있는 다리를 뻗어. 뻗어서 그 raft 보면은 면인가? 뭐 끈으로 된 사다리가 있어요. 그 사다리에 최대한 높은 곳에 발을 얹어요. 발바닥을.
네.
그리고 그 발을 끌어당겨. 끌어당겨서 손으로는 그 raft에서 가장 높은 끈을 잡는 거예요. 그래서 발과 팔의 힘을 동시에 영차 해서 나를 이렇게 확 한 번에 끌어올려야 돼요.
와,
근데 거기가 끝이 아니고 끌어올렸다고 해서 몸이 한꺼번에 raft 안으로 쑥 들어가지가 않아요. 이게 높아요, 상당히. 해서 얼른 나머지 다리를 raft 안쪽으로 이렇게 걸쳐야 돼. 그래서 걸친 상태에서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
와.
음.
이사님은 성공하셨을 것 같아요. 성공하셨나요?
전 했어요. 전 했는데 너무 웃긴 게 쑥 들어가고 나니까 진짜 다리에 힘이 풀리는 거예요.
어, 네.
너무 힘들어서. 저 운동을 하고 갔음에도 불구하고.
네.
그래서 근력 운동을 미리미리 좀 하셔야 될 거예요. 안 그러면 막 쥐나고 그 다음 액티비티, 아, 액티비티란다. <laughs> 그 다음 트레이닝을 어, 조금 막 <laughs> 이런 상태에서.
그럴, 그럴 것 같아요.
어,
근데 저 궁금한 게, 저 같은 경우에는 수영을 못 하거든요.
음,
그러면 수영 못 하는 사람들은 그런 거 어떻게 해야 돼요?
다행히도 그 물 공포증만 없으면 돼요.
아,
어, 물만 안 무서워하면 돼요. 그러니까 구명조끼를 입고 뛰어내리라고 하거든요.
네.
근데 그때 못 뛰어내리면 그것도 이제 빠이빠이.
아,
어. 근데 막 높은 위치에서 뛰어내리라고 하는 건 아니고, 그 수영장 난간 있고 이렇게 수영장 있잖아요.
네.
그냥 거기 뛰어들어서 들어가는 건데, 진짜 수영을 한 번도 안 해보거나 물을 무서워하는 친구들은 그 엄청난 부담감으로 다가오나 보더라고요.
음,
그래서 제 기수에도 조금 주저하는 친구가 있었긴 있었어요. 우리나라 국적에는 아니고.
우리나라 애들은 뭐 잘하죠, 뭐 뭐든.
음, 음,
근데 그렇게 해서 구명조끼를 입고 뛰어들면 어, 그다음부터는 막 무서운 걸 하지 않아요.
음,
예를 들어서 다 같이 동그랗게 모여서 이렇게 팔짱 끼고 체온을 보존하는 방법을 익힌다든지, 아니면 누가 이제 롤 플레이를 또 시켜요.
네. 음.
야, 저기 막 기절한 사람 있다. 그럼 가가지고 이렇게 끌고 오고 <laughs> 그런, 그런 훈련하고 어, 그런답니다.
아, 나. 뭐 혹시 그 훈련에 있어서 주의할 사항이 또 따로 더 있을까요?
주의할 사항, 음, 아무래도 ditching 트레이닝이다 보니까 저희가 수영복을 입어야 되거든요.
네. 네.
근데 이제 저희 기수는 아니었지만 다른 기수는 내가 비키니 수영복을 <laughs> 갖고 왔다고. 그렇게 트레이너가 노출 심한 거 갖고 오지 마라, no bikinis 라고 얘기를, 얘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난 수영복 이것밖에 없는데 하면서 가져온 거죠.
네. 아, 미리 얘기를 해주는데도, 네. 그럼 어떻게 돼요?
어, 잔소리 듣죠.
아, 아,
경고를 먹고. 이렇게 해서 너 인스트럭터 지시를 따르지 않으면 우린 너한테 불이익을 줄 수밖에 없어. 이렇게 대놓고 경고를 합니다. 어, 그래서 어, 만일 합격을 하셨다면, 그리고 다른 항공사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요 트레이닝을 받으실 때 수영복은 실내용 수영복, 원피스, 모노키니도 안 됩니다. 음.
음. 그래서 그렇게 이제 힘들게 트레이닝 훈련을 하잖아요. 이거는 이제 그럼 처음에 한 번만 하면 되는 건가요? 아니면 뭐.
그럼 정말 좋겠는데 이게 십 개월마다 한 번씩 돌아와요.
그럼 이사님은 팔 년 동안 십 개월마다 한 번씩 무조건 했었던 건가요?
네. 근데 불행 중 다행인 것은 ditching 훈련은 안 해요.
아,
어, 대신 이제 그 인스트럭터가 들어와서 영어로 또 막 머릿속에 집어넣고 질문하고 바로바로 대답 안 나오면 찍히고 그거의 연속인 거예요. 어.
그럼 십 개월마다 진짜 긴장하면서 트레이닝 연습하고 그럴 것 같아요.
어, 어, 맞아요. 그 이게 저 너무 신기한 게 일을 좀 오래 하고 요 트레이닝 받는 게 익숙해질 법도 하지만 아, 이게 인스트럭터가 종종 바뀌고 이 인스트럭터마다 성향이 다르니까 계속 긴장을 하게 되더라고요.
음, 음, 네.
어.
음, 그럼 그 외에 또 다른 질문인데 이번에는 승무원은 보통 휴일날 뭐 하면서 준비, 그, 지내는지 그것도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엄청 많아요.
아, 아, 맞아요.
네.
저는 다른 콘텐츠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휴일을 허비하면서 지냈답니다. <laughs> 근데 어, 저는 진짜 그 휴일을 한국에 오거나 아니면 정말 먹고 자는데 낭비했어요.
음,
근데 일단 제 얘기를 배제를 하고 주변 언니들을 보면 정말 대학원 다니면서 다른 언어를 전공을 한다든지 또는 회계사 자격을 따, 회계사 자격증을 딴다든지 아니면 변리사 자격증을 따서 이직을 한다든지 또는 뭐 금융권, 홍콩에서 홍콩 내 대학에 금융권 관련 전공 수업을 들어서 금융권으로 이직을 한 사람도 있어요.
음, 음, 음,
그렇게 해서 알차게 휴일을 쓰시는 분들이 있는가 반면 어, 저처럼 그냥 먹고 자고 병원 투어하고 그렇게 지내는 음, 한국 가고 한국 가서 또 먹고 마시고.
아.
<laughs>
<laughs> 그럼 한국은 얼마나 자주 오셨었어요?
한국은 한 달에 한 번에서 두 번 정도 어, 왔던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장거리 비행이 매달 한 번에서 두 번 정도 있는 편이거든요. 아예 없는 달도 있기는 해요. 그래서 그런 달은 어, 쉬는 날이 연달아서 나오지 않으니까 한국에 못 오는데, 장거리 비행을 한 번 하면 삼 일 또는 사 일이 연달아서 나와요.
아,
그럼 그때 한국을 가는 거죠. 음, 그렇게 해서 한 달에 한두 번 정도?
아.
음.
그럼 오, 한국에 오면 주로 어떻게 지내셨었어요?
똑같아요. 병원 투어예요. 정형외과 갔다가 피부과 갔다가 친구 만나서 저녁 먹고 집에 와서 자고 다음날 같은 <laughs> 패턴의 반복이었습니다.
아, 아.
왜 그랬는지 몰라. 너무 후회돼요. 진짜. 여러분들은 절대 그러지 마세요. 음.
근데 또 다른 분들은 또 알차게 보내신 분들도 많다고 어, 하셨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이야기 들어보면 저도 캐세이퍼시픽 승무원분들이 생활력이 정말 강하신 것 같아요.
음.
퇴사 후에도 이제 엄청 다양한 거 많이 하시고, 근데 사실 이사님도 놀고 먹었다고는 하지만 지금 엄청 다양한 일을 사실 하고, 하고 <laughs> 계시잖아요. 이게 좀, 어, 캐세이에 있다가 나오신 분들이 유독 더 그런 것 같다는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저희 <clears throat> 캐세이가 저희를 강력하게 키웁니다. <laughs> 뭔가 주기적으로 하드 타임을 줘요. 막 저희 허리띠를 막 대신 조여주고 막 그러면서 강력하게 키우기 때문에 어, 그건 진짜 인정해요.
음, 음.
저희 회사 출신들이 유독 생활력이 강해요. 진짜 각 분야의 뭐 선배님들 보시면 화가로 진출하신 분들도 계시고, 어, 세계적인 동화 작가 하시는 분도 계시고, 음, 정말 다양합니다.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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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러니까 가서도 놀고 먹기만 하지 말고 <laughs> 예, 이- 이사님 그게 후회된다고 하셨으니까 어, 그래서 후회되지 않게 하면 좋겠다.
네, 여러분들, 네. 네.
이런 거죠. 그래서 오늘 진짜 다양한 얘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 정도로만 마무리를 하고 또 다음에 더 다른 얘기들 더 갖고 오겠습니다.
네. 오늘 그렇게 해서 큐 앤 에이를 정말 더 많은 질문들이 있었는데 가장 빈도가 많은 질문만 추려왔어요. 그래서 다음에도, 어, 여러분들께서 뭐 궁금한 점이 있으면 저희 이제 송희 매니저랑 저랑 같이 해서 또 한 번 더 들고 와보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봐요. 안녕!